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요즘 IT 업계에서 가장 핫한 소식이라면 이제 5G 얘기가 아닐까요? 우리가 정말 꿈꾸고 있는 자율주행 자동차만 해도 4G LTE 기반으로 자율주행 운전이 되면 그거는 우리가 음주운전하는 것보다 더 지연 속도가 떨어져서 사고가 더 많이 난다 그러잖아요. 5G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훨씬 더 사고율이 낮고 반응 속도가 빨라서 그만큼 통신사에서 5G에 총력을 쏟고 있는 게 어느 정도 이해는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5G는 기존에 있는 스마트폰이나 기존에 있는 단말기로 5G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단말기를 사용해야 5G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다행히 5G를 쓸 수 있는 단말기는 4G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대부분의 스마트폰을 구입할 때 미래를 봤을 때는 5G를 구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5G 스마트폰 중에서 가장 핫한 거라면 역시 삼성전자에서 나온 갤럭시 S10 5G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 갤럭시 S10 5G에 대해서 알아보고 앞으로 이제 5G가 어떻게 쓰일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예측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일단 갤럭시 S10 5G를 봤을 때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이 화면의 크기예요. 화면의 크기가 6.7인치로 기존의 갤럭시 S10 플러스의 6.44인치 대비 훨씬 더 커진 게 느껴져요. 5G로 오면서 이렇게 화면이 커진 거는 더 빨라진 속도로 더 넓은 화면에서 컨텐츠를 소비하라는 의미도 있고, 예전에 3G에서 LTE로 넘어오면서 배터리 소모가 좀 많이 빨라졌었잖아요. 그때 3G하고 LTE하고 동시에 여러 신호를 잡으면서 그렇게 배터리 소모가 좀 빨라졌던 게 있었는데, 지금도 LTE하고 5G를 같이 잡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배터리 소모가 훨씬 더 빨라질 수 있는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배터리 용량도 늘리고 그만큼 화면 크기도 늘리고 이렇게 한 게 이제 갤럭시 S10 5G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에서도 화면 크기 다음으로 눈에 띄는 거는 바로 카메라의 개수네요. 우리가 갤러리에서 볼 수 있는 사진을 찍어주는 카메라는 한 개고요. 그 중에서 나머지 하나는 ToF 센서라고 해가지고 사물의 깊이를 인식하는 카메라예요. 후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 기능을 갤럭시 S10 5G에서 처음으로 지원하고요. 기존의 갤럭시 S10이나 S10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 아웃 포커싱 기능을 지원하지 않았어요. 전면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셀카를 찍을 때 아웃 포커스 기능을 좀 더 정밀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는데, 아쉬운 점은 이 ToF 센서가 들어갔으면은 Z8 같은 경우에는 안면 인식 기능이 있거든요. 얼굴 인식은 2D로 인식을 하는 거고 안면 인식은 3D로 인식하는 거라서 2D로 인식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이렇게 갖다 대도 잠금 해제가 풀리는 문제가 있는데, Z8이나 애플의 Face ID 이런 거는 3D로 인식하는 거기 때문에 사진을 갖다 대도 잠금이 안 풀리거든요. 근데 갤럭시 S10 5G 같은 경우에는 ToF 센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면에 있는 거는 3D 안면 인식이 아니라 2D 얼굴 인식이라서 그런 점은 좀 아쉽네요. 디자인에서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게 디스플레이고, 두 번째가 카메라라면 세 번째는 여기는 스위치예요. 여기는 버튼이 예전에는 이렇게 하나의 프레임으로 돼 있었는데 이제는 스위치 버튼이 있는 부분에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와 있는 이런 프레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립감 같은 경우에는 전 손이 큰 편이라서 괜찮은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얘가 커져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집기는 되게 힘들 것 같아요. 갤럭시 S10 5G는 크기가 198g으로 조금 무거운 편이에요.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는 스마트폰은 갤럭시 노트 9인데 이 노트 9은 무게가 200g이 넘거든요. 노트 9에 비하면 갤럭시 S10 5G가 화면이 더 큰데도 무게가 200g이 안 된다는 거는 그래도 괜찮은 점인 것 같아요. 200g도 적응되면 괜찮습니다. 근데 거의 200g이 된 스마트폰에 강화유리 올리고 케이스 씌우면은 좀 많이 무겁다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삼성전자에서는 기존의 스마트폰을 충전할 때는 퀵차지 2.0을 조금 튜닝한 Adaptive Fast Charging AFC라는 기능으로 스마트폰을 충전을 했어요. 퀵차지 3.0, 4.0, 4.0 플러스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 계속 Adaptive Fast Charging 이 기술을 사용한 데는 아무래도 배터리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조금 더 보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무래도 예전에 갤럭시 그 노트, 원래 퀵차지 2.0은 9V에 1.8A를 해서 두 개를 곱해주면 16W의 속도로 스마트폰을 충전하는 기술인데, 삼성전자에서는 이거보다도 조금 더 낮은 9V에 1.67A라고 해서 15W의 속도로 스마트폰을 충전하는 걸 계속 삼성전자의 표준으로 삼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 15W의 Adaptive Fast Charging보다 훨씬 더 빠른 25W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물론 실제로 스마트폰을 충전하는 속도에는 크게 차이가 안 날 수 있어요. 25W를 지원한다는 거지 25W의 속도로 계속 충전하는 건 아니니까요. 이게 스마트폰의 충전 속도를 엄청나게 빠르게 해줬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체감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얘를 충전을 해봐도 PD 충전이라고 해서 50W 이상 충전이 되는 그 케이블과 충전기로 충전을 해봤는데 꾸준히 25W 이런 속도로 계속 나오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갤럭시 S10 5G에 대해서 micro SD 카드를 꽂을 수 없다는 걸 가장 아쉽게 생각하실 거예요. 저도 얘가 micro SD를 꽂지 못한다는 점은 진짜 많이 아쉬워요. 왜냐하면 카메라에서 찍은 사진을 스마트폰으로 가장 빠르게 옮길 수 있는 방법이 스마트폰으로 바로 꽂는 게 이게 가장 빠르게 데이터를 옮길 수 있는 방법이었는데 OTG 젠더나 이런 걸 이용해야 된다는 거는 좀 많이 아쉬워요. 안드로이드의 장점 하나를 좀 버렸다는 느낌이 듭니다. 사실은 아직까지 5G의 안정성에 대해서 논란이 많이 있어요. LTE 같은 경우는 전국에서 다 되지만 5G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되는 지역이 있고 안 되는 지역이 있어요. 5G가 커버가 되는 영역, 이 coverage를 공개한 게 지금은 이제 KT에서만 공개를 했는데 4G와 5G를 왔다 갔다 하면서 배터리 소모도 증가하고 끊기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원래 1세대라는 게 약간 모험적인 느낌이 들고 뭔가 새로운 시도기 때문에 이런 안전성의 문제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통신사들이 이런 5G 단말기에 대해서 암암리에 보조금을 좀 많이 주고 있는 그런 경향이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4G LTE를 사용하고 있더라도 5G를 안 쓴다고 하더라도 갤럭시 S10 5G 같은 5G 모델을 구입하는 것도 한번 검토해 보세요. 더 싸게 살 가능성도 있습니다. 5G 모델을 사면은 4G LTE도 쓸 수 있고 5G도 쓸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실제로 5G가 얼마나 빠른지, 얼마나 안정성이 있는지, latency는 어떤지 이런 걸 분석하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테크몽이었습니다.